강남구가 발달장애인들을 위한 특별한 운동회를 열었습니다. 땀과 웃음으로 어울리는 빠르지 않아도 되는 대회였는데요. 선수들은 함께하는 즐거움을 느끼는 하루였습니다. 박용 기자가 보도합니다.
강남구 일원동의 한 체육관. 발달장애인들의 플로어컬링 대회가 한창입니다. 진지한 선수들의 모습. 손을 떠난 스톤은 미끄러지듯 하우스를 향합니다.
던지니까 제일 재밌어요.
때로는 세게 던져 경기장 밖을 나가기도 하지만 즐거운 건 마찬가지입니다.
기분이 짜릿했어요. 앉아서 굴린 거 재밌었어요.
체육관 밖은 다른 종목들이 한창입니다. 커다란 플라스틱 컵을 차례대로 쌓고 해체하는 스포츠스태킹 릴레이. 동작이 조금 느린 선수도 있지만 꾸준히 연습한 실력을 가감없이 보여줍니다.
종목을 또 열심히 또 준비하는 과정도 굉장히 즐거워하시고요. 또 이제 그것이 운동으로만 끝나는 게 아니라 이런 또 축제의 자리, 또 즐거운 자리가 돼서 저희는 좀 기대하면서 참여하고 있습니다.
올해로 6번째 열린 강남구의 발달장애인 운동회입니다. 발달장애인들의 신체활동 향상과 사회 참여 기회를 넓히기 위해 매년 개최되고 있습니다.
저희가 한 6개월 정도 전에 프로그램을 만들고 그 프로그램을 교육시키기 위해서 뭐 장애인 체육회든 시설의 관계자들 모아놓고 일단 교육을 시키고 6개월 동안 이제 그런 과정들을 계속 모니터링하고 그 다음에 이제 오늘 9월 달에 이렇게 경연을 펼치게 되는 겁니다.
이날 대회는 강남구 발달장애인 시설 20개 팀에서 450여 명이 참가했습니다. 플로어 컬링과 타워 크레인 등 다양한 종목이 준비됐고 특히 올해는 센서를 활용한 디지털 스포츠가 새롭게 선보였습니다. 딜라이브 뉴스 박용입니다.